자, 우리 도형의 이동 합시다. 자, 도형의 이동은 크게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바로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직선이동. 대칭이동 그거.
여기 했었어, 대칭이동. 자, 평행이동은 평행하게 이동하는 거예요. X축으로 얼마? Y축으로 얼마. 평행이동 크게 두 가지로 봐요. 바로 점이라는 애와
직선.
도형이라는 애. 점은 내가 f x, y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합니다 라고 하면 우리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내가 1,2를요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올리네. 그럼 어떻게 돼? 두 칸 가고 위로 한 칸 올라가면 되잖아.
3,2.
3,2를 해서 뭐가 된다? 그냥 더해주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된다? F A, B로 들어갑니다 라는 거야. 자, 중요한 건요, 는 0이 없어요. 지금 항상 등호가 없다? 는 0이 없다? 점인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 그렇다면 도형이라는 거에서는 fx, y는 0이야. 즉 직선의 방정식, 원의 방정식 다 보면 다 일반형이 뭐예요? 는 0이죠.
네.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 x제곱 플러스 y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그치? 는 0이라고 표시되면 얘는 뭐야? 도형인 거야. 근데 얘를 x축으로 얼마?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될까라는 거야. 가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원방이에요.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요. 이게 4야. 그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자. 근데 우리는 원의 방정식을 뭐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원의 중심만 생각하는 게 좋아. 그럼 원이 움직였어. 그럼 원의 중심도 따라서 움직이겠지.
네.
그럼 원의 중심은 지금 뭐야?
X 마이너스
0,0이죠. R은 2예요. 평행이동할 거야. X축으로 1, Y축으로 2. 바로 뭐?
X
1,2가 되겠죠. R은 2야. 얘를 원의 방정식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1의 제곱
Y 플러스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지.
4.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부호가 어떻게 돼요? 반대로 들어가. 점 그대로 들어가. 근데 뭐야? 도형은 반대로 들어가. 그래야지 점이 평행이 이동되기 때문에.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x축으로 1인데 그냥 점은 x축 1이면 그만큼 더했잖아.
네.
근데 도형은 그대로 더하면 부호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야.
아, 빼주는.
그래야 점이 평행이동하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된다? F x 마이너스 a, y 마이너스 b는 0꼴로 갑니다. 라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정리하면 우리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 자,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합니다. 라는 건 x 대신 누굴 넣어라? x 마이너스 a를 대입해라 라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즉 x 대신 뭐가 들어간 거야? x 마이너스 a 들어간 거잖아. 그럼 얘는 y 대신 누구? Y 마이너스 b를 대입합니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예. 근데 평행이동은 솔직히 시험에 잘 안 나와. 근데 원방에 좀 연결돼서 나와요. 근데 원방 나오면 우리 뭘 생각하면 돼?
뭐지?
원의 중심만 생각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도형을 하는데 도형은요, 크게 직선이 있고요, 원이 있고 포물선이 있어. 여러분이 세 가지를 배웠어요. 직선의 평행이동, 원의 평행이동, 포물선의 평행이동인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 생각하면 평행이동하면 안 바뀌는 애들이 있어. 원은 뭐가 안 바뀌? 직선, 원은 뭐가 안 바뀌어요?
반지? 반지.
반지름이 같음. 근데 뭐가 바뀌는 거야? 원의 중심이 바뀌는 거야. 그럼 직선은 뭐가 안 바뀔까?
기울기.
그치, 평행이잖아. 평행하면 기울기가 같고 같은. 그럼 뭐가 바뀔까?
Y죠.
그치, y절편. 오, 이 새끼 똑똑한데? 바뀌는 거야. 그럼 포물선은요?
오.
어?
진짜. 오.
뭐가 안 바뀔까?
오.
어? 폭.
A. 포.
폭이 안 바뀌어. 그치? 폭이 안 바뀐다는 거야? 이차항의 계수가 안 바뀌어.
음.
어? 이차항의 계수가 계수가 같음. 그럼 뭐가 바뀌어?
꼭지점.
그치, 꼭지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직선이나 이런 걸 평행이동할 때는 이제 원이라면 원의 중심만 평행이동시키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유용해? 포물선만, 꼭지점만 평행이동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원과 포물선은 항상 얘네들 기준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돼. 대칭이동도 마찬가지야. 누굴 기준으로 본다? 원의 중심과 꼭지점을 기준으로 본다. 그럼 얘는 그때그때 달라요. 하는 방법이 그때그때 다르다는 얘기야. 자, 이해돼? 이해돼요? 자, 그러면 우리 225쪽 한번 봅시다. 평행이동에서는 솔직히 하면 시험 잘 안 나오는데 한 번 나왔던 게요. 1137번.
1200?
1337번 미안해.
1337번이요.
그치? 1337 여기 썼을게. 평행이동이야. 무엇으로 생각할까요? 봤더니 A', B', C'는요. A, B, C를 평행이동한 거래.
네.
그때 B', C'를 지나는 직선은 AX 더하기 BY는 24가 될 때 A와 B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지금 보니까 A가 원래 A가 얼마야?
마이너스 5,8.
8이야. 그럼 A'는 어떻게 돼? 응?
4,10.
4,10이에요. 그치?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뭐야? X축으로 얼마만큼 거니? 9만큼. Y축으로는요? 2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야. 근데 보니까 기울기, 우리가 BC 직선의 방정식은 바뀌어 안 바뀌어?
얼마?
여기서 BC가 이렇게 있지. 이 기울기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뀌지. 그럼 B가 좌표가 얼마야?
1,
1,1이야. C는 3,4야. 기울기가 얼마니?
2분의 4.
2분의 3이지. 그럼 B', C'를 지나는 직선도 2분의 3이죠.
2분의 4.
근데 여기가 B잖아요. 그럼 기울기는 얼마다? 2분의 3이고 뭘 지나? B 지난다고 생각하면 X축으로 얼마? 9. Y축은 이만큼 평행이동을 치면 B'은 뭐가 된다? 10,3을 지나는 직선이다. 끝났죠. 기울기. 기울기 왜 직선이 나와? 한 점이 나와. 이해돼? 자, 뭐가 안 바뀌는 걸 기준 삼아야 돼?
기울기.
기울기 안 바뀝니다. 혹시 이해돼? 나 다음 시간 될 거야.
쌤, B prime 어떻게?
아니요. 아니.
A prime이 이렇게 평행이동했잖아.
예.
그럼 B도 B prime 가지고 B를 평행이동시키면 B prime 되겠지.
아, A가 간 만큼 B도 가는 거예요.
그치, 똑같이 가줘야 돼. 자, 이해돼? 이해돼?
예.
여러분 이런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직선을 평행이동시킨다? 아, 기울기는 안 바뀌는구나. 얼마나 평행이동인지를 찾아주면 끝나는 거지. 이해돼? 이해돼? 토하지 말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다음 페이지. 유형 2번 직선의 평행이동. 인데 많이 나왔던 게요. 3344번. 이거는 자주 나와. 왜? 원방하고 연결시켜 나와. 뭐래? 너희가 싫어하는 애가 나오겠지.
1343번이요.
1344번.
4번 뭐예요?
문제 봐봐.
원방?
자, 직선이 지금 y는 a의 제곱이죠. 얘를 어떻게 했대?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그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럼 어떤 직선이 됐겠지. L이라고 볼게요. L이 뭐 한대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4y는 0과 접한대요.
이등분.
아, 2등분.
중심을 중심.
그치, 원의 중심을 지납니다. 라는 거지. 그럼 원의 중심이 어떻게 돼요?
5, 마이너스.
마이너스 5, 2를 지나는 거지. 자, 평행이동 하면 되겠지, 그치?
5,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네. 와, 비치. 5, 마이너스 2를 지나요. 자, 그럼 얘를 평행이동 시키면 되겠잖아, 그치?
네.
이건 바보 되는 거야.
니요?
또 한 명의 바보를 만들었어.
저요? <laughs>
아니. 자, 얘를 평행이동 시키면 힘들어.
원을 평행이동시켜요?
그렇잖아. 그럼 이 점을 거꾸로 평행이동 시키면 얘 위에 있는 점이 될 거 아니야.
멋있다.
그럼 얘를 거꾸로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돼? X축으로는
3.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는 5만큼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돼?
5.
2, 3을 지납니다. 이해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평행이동 시키기엔 너무 힘들어요. 시켜도 돼. 자, 어떻게 시켜? 식이잖아. X 대신 뭐 나온다? 혁진아? X-4, Y 대신 뭐 나온다? Y 플러스 5죠. 그럼 Y 플러스 5는 뭐가 돼요? X A에 x 마이너스 3 더하기 a제곱이야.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대입해도 돼. 응? 근데 이게 더 귀찮잖아요. 점은 평행이동하기 훨씬 쉽잖아. 그럼 우린 얘를 대입할 거야. 그럼 3은 뭐가 돼?
2,
2a 더하기 a제곱이죠. 그럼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은 0이네. 인수분해 돼야 안 돼요?
0,
되죠. 근데 모든 뭘 구하래?
4, 마이너스, 마이너스
합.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얼마? 마이너스이지. 자, 이것도 확인해보자. 대입해보자. 마이너스 2 넣었더니 얼마야?
4,
3이죠. 2 넣었더니 얼마예요?
마이너스
2a 더하기 a제곱이죠. 똑같이 나오죠. 이해돼? 그러니까 도형을 평행이동 시킬래? 점을 평행이동 시킬래? 이 차이인 거예요. 다 이해돼? 확실해요? 이해됐어?
네,
네, 됐어? 응, 고마워. 응. 다
그럼 무조건 저렇게 확인해줘야 돼요?
아니면 두 가지 풀이를 확인한 거야, 선생님이. 너희가 헷갈려 할까봐. 그러니까 너희가 편한 걸로 들어가면 돼. 나는 식을 평행이동 시키는 게 편해요. 그럼 이렇게 해도 돼. 난 점이 편해요 하면 점을 해도 돼요. 자기가 편한 걸 하라는 거야. 풀이 방법이 두 가지라는 얘기야. 이해돼? 이해돼?
아, 네, 네.
이해돼? 자, 그러면 유형 3번 봅시다. 원의 평행이동. 뭐 하라는 걸까?
잠시만요.
중심으로 옮겨요. 그게 끝인 거야. 중심으로 새로운 원을 만들어주세요. 뭐는 안 바뀐다?
언제
반지름은 안 바뀐다. 시험에서 자주 나와. 왜? 우리가 앞에 원방 했잖아. 원방을 이어서 얘기를 하는 거지. 한꺼번에 물어볼 수 있어서 자주 나온다 라는 거. 그 중에서요 1300
54번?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 1354번 할까?
해주세요. 터치니까 원. 아니, 근데 이거 얘네가 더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
뭘?
약간 여기 normal이랑 터치라 써 있잖아요. 아, 터프라 써 있었잖아요.
그거 생각 안 하고 가야 돼. 알겠어요? 잠깐만. 그거 보면 안 돼. 자, 원이 있는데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6S 플러스 플러스 7.
마이너스 6x? 7은 0이래. 얘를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던 애가 2사분면에서
네.
y축가 누구요?
X 플러스 어?
Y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와 동시에 접한대. 원이 있는 선생님. Y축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x와 동시에 접한대. 그럼 이 원의 중심이 결국엔 어떻게 돼요? 얘를 우리가 AB 썼죠. MN이라고 봅시다. 그럼 이 길이가 반지름이 얼마야?
3,1.
M의 절대값이 반지름인 거죠. 그럼 이미 여기 반지름 나왔네. 우리 평행이동할 때 반지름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잖아. 그치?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은 지금 3,0이고 R의 제곱은 얼마예요? 반지름의 제곱 얼마야? 이 식에서 그치?
2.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9에서 빼기 7이죠. 2야. R은 루트 2예요. 그럼 M이 마이너스 루트 2야. 왜? 이사분면이라며. 그럼 M이 얼마다? 마이너스 루트 2야. 그럼 반지름 루트 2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야? 얘부터 얘까지의 거리도 얼마다? 반지름 루트 2예요. 그럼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루트 2, n에서부터 누구? X 더하기 y는 0까지의 거리가 루트 2입니다. 라는 거야. 그쵸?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2. 누가 죽어가니?
저희
죽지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루트 2분의 대입하면 야이씨
마이너스.
N은 2 루트 2.
안 나와 또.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n이 루트 2죠.
네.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n은 2죠. 그치? 그럼 n은 뭐가 될까?
네. 설마.
뿔마
2 더하기 루트
2 더하기 루트 2가 되겠죠. 이게 이사분면이래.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
마 뿌려야 되잖아.
마이너스.
아, 에? 마이너스 루트 2 콤마 2 플러스 루트 2.
풀풀 마풀. 아, 2 플러스 루트 2.
2 플러스 루트 2가 돼야 돼. 그럼 m이 지금 뭐야? 2 플러스 루트니까 얘는 마이너스 루트 2, 2 플러스 루트 2가 원의 중심인 거지. 원래 원의 중심이 뭐였다? 3,0이었죠. 그치? 그럼 x축 얼마?
아,
마이너스, 아, 예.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는 B만큼 이동했대. 그럼 3 더하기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2. 그 다음 뭐야? 2, B가 뭐가 돼요? 0 더하기 B가 2 플러스 루트 2죠. 그럼 A는 뭐가 됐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지. 둘을 더하래.
와우, 마일.
마일.
마이너스. 그럼 계산식이 더럽게 나올 때도 있어. 그러니까 내가 계산을 실수한 게 아니야. 식 자체가 더러운 거야. 이해돼? 지금 보면요, 평행 이동은 마지막에만 썼어요. 여기를 다 뭘로 풀어야 되는 거야? 원의 방정식으로 풀어야 돼요. 이해되니? 이해돼? 이런 문제는 자주 나오는 편이다. 왜? 동시에 두 가지를 물어볼 수 있으니까. 자, 유형 4번까지만 얘기할 거야. 왜? 더 얘기했다가는 혜민이가 죽을 것 같아. 얼굴 펴. 얼굴 펴. 웃어. 자, 지금 평행이동 이거 하나인데, 개념은 이거 하나인데 되게 힘들지? 왜 힘들까?
어려워.
아니요, 앞에 있는 개념이 다 들어가니까. 이게 도형의 마지막 단원이야. 그러면 앞에 있는 대다수의 개념을 다 적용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힘든 거야. 알겠니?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 뭐가 안 바뀐다고?
안, 개수와.
이차항의 계수.
이창의 계수.
뭐가 바뀐다고?
꼭지점.
그럼 우리는 뭐만 생각한다? 꼭지점만 생각한다. 자, 그런데 어려운 거 해봐야겠지. 1100, 1357번. 아, 이렇게 어려운 것만 풀어주면 니네가 안 풀 텐데.
또 풀어볼게요.
안 풀어볼지 않아. 자, y는요. 자, 이건 한번 시험에 나왔던 문제예요. X제곱 플러스 2x인데 얘를 어떻게 했대?
X A만큼.
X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대. 그걸 A, 뭐, 그걸 봅시다. 그거와 y는 x의 교점이 AB인데 AB가 원점 대칭입니다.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야.
부호 잘 반대.
그치? 부호가 반대라는 얘기지. 그치? 자, 그럼 얘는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꼭지점 쓸 수는 없는 애야. 그냥 이걸 이대로 대입할 거야, 혁진아. 어? Y 대신에 x 대신 뭘 대입한다? A를 대입하자라는 거지. 그럼 y는 뭐가 돼요? x-a의 제곱 2배 x-a야. 그치? 자, 이거 전개해 줍시다. X제곱 흑진아, 이거 뭐 되니?
네.
불러봐.
S E.
마이너스 2a x 더하기 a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a죠? 근데 얘가 누구랑 만나? x랑 만나는 거야. 그치? 그쵸? 그럼 얘 정리하면 x제곱에 마이너스 2a xx 하나 없어지죠? 마이너스 1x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2a는 0인데 알파 베타가 있어. 그치? 알파 베타가 있어요. 교점이 알파 베타인데 y는 x 교점이니까 우리가 교점이 알파 컴마 알파 베타 컴마 베타인데 얘네들이 원점 대칭이래.
마이너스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그치? 얘가 그럼 뭐야? 마이너스 알파 컴마 알 마이너스 알파지. 그 말은 뭐야? 베타가 마이너스 알파네. 즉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가 돼버리는 거야?
0.
0이 되는 거야. 두 근의 합 얼마야 지금? 2a 마이너스 1이잖아요. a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라고 끝나버린 거야. 이해돼? 이해돼요?
네.
이해돼?
와우.
자, 이해돼? 되게 간단한 문제 생각보다. 자, 그래서 나머지는 쉬었다가 얘기하도록 할 거예요.